예, 삼성전자 백이십 분 봉을 보겠습니다. 예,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여기 스토캐스틱을 한번 보시면 지금 스토캐스틱이 하락의 가능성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봉의 형태도 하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봉을 어떤 형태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백이십 분 봉은 이렇고 육십 분 봉을 보, 보더라도 전체적인 흐름은 백이십 분 봉과 크게 다르지 않다. 지금 육십 분 봉의 스토캐스틱을 보더라도 하락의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다 라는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내일은 좀 하락을 좀 하겠는데요. 그 일단 그래서 내일의 봉의 흐름도 이런 식으로 가든지 뭐 이렇게 조금 완만하게 맞고 내려가든지 이러한 형태를 나타낼 것 같고요. 삼성전자 일봉을 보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의 기본 흐름은 코스피 이백의 기본적인 하락의 패턴과 유사할 것 같고, 뭐 당연하겠죠. 삼성전자의 그 규모가 장난이 아니니까. 자, 그러면 또 보면 일봉을 보더라도 오늘 참 좋지 않는, 않는 형태입니다. 자, 이게 초반에 올렸다가 계속 이렇게 파란색을, 파란 봉을 매도를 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내일은 또 뭐 비슷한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또 내려가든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일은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빠져서 한 칠만 팔천 대까지 빠지고 뭐 바로, 바로 빠질 수도 있고 또 다시 한번 지그재그를 통해서 빠질 수도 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하락이다. 그리고 여기서 이 내일 방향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하든지 바로 이렇게 스토캐스틱 흐름도 내일이나 요번 주 내로는 어, 방향을 나타낼 것 같은데, 일단 내일은 하락이다. 또 상승할 수도 있겠죠. 약간 상승했다 하락할 수도 있으니까. 예, 하락의 흐름은 변함이 없다 라는 것입니다. 저, 저, 어, 여기 주봉을 보시면 지금 제가 여기, 어, 주봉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요번에 하락은 어느 정도 할 것 같고요. 근데 어디까지 하락할 것이냐. 기본적으로 칠만 육천 원, 칠만 육천 원, 칠만 이천 원, 칠만 육천 원까지는 기본적으로 지금 흐름상 좀 가, 도달하지 싶은데 정확하게 뭐 저도 신이 아니니까. 자, 일단 주봉상 삼성전자 주봉상 칠만 육천 원대까지 하락해서 반등했다. 다시 이렇게 칠만 이천 원대까지 하락할 수도 있다. 뭐 더 강하면 육만 칠천 원까지 하락할 수 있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말씀드린 내용과 별 다르진 않습니다. 따라서 월봉의 흐름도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흐름 예상해 봅니다. 자, 이거는 스토캐스틱은 더 내려갈 것 같고, 어, 예, 카카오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카카오 일봉입니다. 지금 카카오 일봉 육십 분봉, 다음에 백이십 분봉을 볼까요? 자, 자, 백이십 분봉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추세선 지금 상단을 터치한 상황이고, 어, 카카오도 내일은 조정의 가능성. 스토캐스틱을 보시면 과 매수 구간의 진입 직전입니다. 내일 조금 들어갔다 하락할 가능성. 매, 내일 과매수 기간, 매수 구간에 들어갔다 하락할 가능성을 예측해 봅니다. 그 카카오 그 육십, 아, 백이십 분봉이었고요. 카카오 육십 분봉을 보더라도 어, 전반적인 추세는 비슷합니다. 내일 조금 상승했다 하락할 가능성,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내일 카카오 일봉을 보면 지금 카카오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더 강하게 반등을 하는데요. 그렇지만 이러한 반등도 약하다. 시장의 힘이, 도도한 시장의 힘이 이것을 그냥 놔둘 리가 없다 라는 것이 제 판단입니다. 그래서 보면 추세선 이게 또 없어져서 다시 재설정을 한 건데, 여기 추세선 상단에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 저항을 받고 내일 하락할 가능성, 뭐, 하여튼 하여튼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그 오른다 하더라도 그래 많이 올라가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스토캐스틱이 이렇게 하락으로 전환할 것이다 라는 것이 제 관점입니다. 지금 카카오 주봉을 보더라도 어, 주봉을 보더라도 어, 지금 stochastic을 보면 방향이 전환이 된 것 같지만 여기 보시면 상승의 뭐 흐름이 나타날 것 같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여기서 이렇게 꺾일 수도 있다. 이게 더 무섭죠. 이게 여기 이렇게 상승하려다가 다시 하락해 버리면 낚이는 거죠. 그래서 저는 더 상승할 가능성보다는 어, 여기서 하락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월봉을 보시면 지금 월봉은 큰 흐름상 지금 월봉을 보고 지금 딱 보면 인사이트 월봉 stochastic을 보십시오. 과 매수 구간에서 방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방황은 조만간에 끝날 것이다. 하락의 흐름을 나타낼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조금 어, 약간 overshooting을 하고 있는 느낌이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분석하는 기법은 지수 중심의 분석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나 카카오나 이런 것을 개별 종목을 분석할 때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정확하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약간 지수와 더 가깝기 때문에 뭐 제가 아, 판단하는 것에 좀 더 부합할 수 있지만 카카오 같은 경우는 조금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예상하는 것보다는 약간 더 변동성이 심하다라는 부분이고, 그렇지만 카카오도 전체 시장의 흐름을 어, 맞서지 못한다 라는 것이 저희 판단입니다. 일단 어, 이 장에 대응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승한다고 무조건 매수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점인데요. 지금 제가 좀 우려스러운 게 오늘 기사가 났는데요. 지금 뭐가 났냐면 음, 미국 집값입니다. 십오 년 만에 최대폭, 최대폭 급등을 했다 라는 것이고요. 지금 어, 주택가격 상승이 인플레이션에 미치는 영향 분명히 있습니다. 미국 주택 가격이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지금 인플레이 우려가 지금 그냥 지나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저번에 인플레가 나타났던 게 뭐 중고차, 미국 중고차 가격이 급상승이라고 해서 어, 여러 여러 뭐 이야기를 하면서 인플레가 잠시 일시적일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도 있지만 이 나비 효과라는 부분을 무시를 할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예상을 하지 못하는 어, 유동성의 흐름과 한 중요한 한 섹터에서 일단 가격의 변동이 우리가 예측 못하는 형태로 진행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물론 이런 것들은 어, 부분적인 진실, 하나의 객관적인 사실이긴 하지만 누구도 예측을 잘 할 수는 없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개별적 사실들이 하나의 위험으로 나타나는 것은 분명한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변동성이 어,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하락의 위험에 대비, 대비해야 한다는 것이 저희 관점입니다. 변동성이 더 커질 수도 있고 어, 안정을 유지하면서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타나는 위험의 신호들을 조심해서 주의해서 관찰을 해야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지금은 보수적인 투자를 할 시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잭이었습니다.